자, 새샘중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진짜 고생 많았어요. 지금 시험 끝나고 온라인주로 변경되었죠. 온라인주로 변경됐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는 진짜 성실한 친구이거나 도덕 수업을 진짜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북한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는 단원 알아보도록 할 건데 시험도 끝났고 하니까 가볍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은 통일이 아니라 북한이라고 하면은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여러 가지 많이 떠오르겠죠. 뭐 6.25 전쟁 아니면 한민족, 통일, 아니면 김정은, 뭐 김정일, 금강산 여행, 뭐 북한 인구, 연평도 사건, 개성공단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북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뭔가요? 그럼 그 단어는 긍정적인 의미인가요? 부정적인 의미인가요? 뭐 예를 들면 긍정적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평양냉면, 그리고 뭐 개성공단, 통일 이런 거는 긍정적인 이미지죠. 아, 평양냉면 여러분 먹어봤어요? 저기 이마트 쪽 가는 길 있잖아요. 우리 통정지구에서 이렇게 다리 건넌 다음에 이마트 가는 길에 평양냉면집 하나 있어요. 고복수 평양냉면인가? 거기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러면은 부정적인 이미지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뭐 전쟁, 뭐 연평도 사건 등등 있겠죠. 북한 핵실험도 있을 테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북한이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생각도 나고 부정적인 생각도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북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한번 수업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 목표 보면은 북한을 바라보는 두 시각, 긍정적인 시각과 부정적인 시각을 설명할 수 있고 북한에 대한 균형 있는 관점을 지닐 수 있는 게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먼저 기사를 하나 볼게요. 북한군이 서부 전선에서 남쪽을 향해 포격한 가운데 인천 강화도 주민 100여 명이 대피하였대요. 목함 지뢰 사건 이후 우리 군이 북한을 향해 확성기로 심리전 방송을 재개하자 북한군은 오후에 대북 확성기 설비가 있는 곳으로 포탄을 또 쐈대요. 아, 진짜. 휴. 우리 군이 포탄으로 대응 사격했으나 이후 북한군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다. 우리 군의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행이네요. 자, 여러분은 이런 기사들 많이 읽죠? 뭐 북한이 미사일 쐈다, 뭐 또 뭘 쐈다, 아주 그냥 뭐만 틈만 나면 쏘는 친구들이잖아요. 이런 기사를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 북한 진짜 싫죠. 선생님은 더 싫어요. 왜냐면 난 군대를 가야 되거든. 내가 군대를 가는 이유가 뭐예요? 저 북한하고 지금 전쟁 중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젊은 남성들의 시간과 그런 노력들이 많이 희생당하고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죠. 자, 그래서 북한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군사적인 도발, 군사적인 실험 이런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큰 부담과 안보의 위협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북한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첫 번째는 경계의 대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와 북한이 전쟁이 아직 끝난 상태가 아니죠. 그쵸? 그래서 북한이 지속적으로 군사적인 침략, 군사적인 도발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대한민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의 안전과 안보가 계속적으로 위협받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경계 대상으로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계속 경계 대상으로만 봐야 될까요, 북한을? 꼭 그렇지는 않나 봐요. 자, 여기 보면은 이산가족 이야기가 써 있어요. 자, 금강산 이산가족 면회소에서 가족들은 마지막 눈물을 쏟았다. 이순규 할머니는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헤어진 남편과 65년 만에 상봉했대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사람 있죠? 없어요? 좋아했던 사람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쵸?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생길 거예요. 생길 건데, 자, 그 사람과 너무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근데 갑자기 막 전쟁이 나갖고 생 이별을 하게 된 거야. 근데 여러분 지금 16년 정도 살았죠. 65년이면은 여러분이 살아온 거에 4배 정도를 살아야 65년이겠네요. 자, 65년 만에 얼굴을 마주봤대요. 자, 그래서 넥타이를 만져주면서 울고 불고 아들은 자라갖고 아버지 건강한 아들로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이러고 뭐 큰 절도 올리고 이렇게 슬픈 장면이 이어졌나 봐요. 자, 이제 해피엔딩이 오나 싶었는데 마지막 뭐라고 했냐? 우리 다시 만나자. 꼭 다시 만나요 라고 했대요. 다시 만나자는 건 뭔 얘기예요? 지금은 또 다시 헤어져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이런 기사들을 읽으면 북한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 이산가족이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언젠가는 뭔가 다시 합쳐야 될 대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자, 그래서 북한을 경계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협력의 대상으로도 봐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와 역사를 함께한 동포이고 언젠가는 우리가 통일을 해야 하는 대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북한은 통일 공동체를 실현하기 위해서 화해하고 협력해야 할 대상이기도 해요. 하지만 안보 차원에서 우리나라의 안전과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경계의 대상이기도 한 이중적인 존재라고도 할 수 있어요. 적인 동시에 함께해야 할 동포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북한은 어떤 이미지인가요? 여러분은 북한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예시와 같이 표시하고 그 까닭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109쪽을 피면 됩니다. 여러분 교과서 없죠? 없으면은 그냥 공책에다 해도 돼요.
자, 예시 보니까 협력의 대상에 조금 더 가까이 했네요. 뭐 경계의 대상이라기보단 협력의 대상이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북한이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기도 하지만 통일한국, 통일을 함께 만들어가야 할 동반자이기 때문이라고 적었네요. 예시에는. 자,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북한을 어떻게 이해하는 게 바람직하냐? 우리는 북한에 대해 상반된 시각이 있음을 알고 북한을 바람직하게 이해하겠죠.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첫 번째로 북한을 균형 있게 이해해야 돼요. 자, 우리가 분단 현실을 간과하고 우리는 지금 전쟁 중인 거를 간과하고 북한을 화해와 협력의 대상으로만 여기면 또 걔네들은 어떡할까요? 북한들은 또 도발을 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균형 있게 바라봐야 돼요. 반대로 북한을 그냥 경계의 대상으로만 여기고 적대시하면 계속해서 한반도에서 전쟁과 그런 것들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이끌어가기 어려워요. 그래서 따라서 남북이 호혜적인 관계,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 속에서 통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북한을 경계의 대상인 동시에 협력의 대상으로 함께 이해해야 된다. 균형 있게 이해해야 된다. 두 번째는 객관적인 사실에 기초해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북한을 주관적인 생각이나 감정, 감상에 따라서만 부정적으로 보거나 아니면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바라보는 태도는 둘 다 바람직하지 않죠. 우리는 제3자 입장에서 북한이 어떤 행태를 보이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봐야 돼요. 우리는 북한이 처한 대내외 환경과 북한의 실상을 그대로 바라봐야 돼요. 단지 우리가 북한과 전쟁 중이란 이유로 무조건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혹은 우리가 한민족이었다는 이유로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보지 않고 균형 있는 관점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보편적 가치에 근거해서 이해해야 된대요. 보편적 가치가 뭐였죠? 그렇죠. 여기 써놨죠. 시대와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가치로서 모든 인간이 보장받아야 하는 기본적인 가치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는 인간 존엄성, 자유, 평등, 인권 이런 것들이 포함된단 말이에요. 보편적 가치에는. 그래서 북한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보편적 가치를 근거로 해서 이해해야겠죠. 자, 보편적 가치에 근거해서 이해한다는 뭐냐면 북한이 지금 북한 주민들의 자유, 평등, 인권, 인간 존엄성 이런 것들을 보장하고 있느냐, 이런 사실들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었죠? 자, 그러면은 과제를 하나 내줄게요. 자, 북한을 이해하는 바람직한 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먼저 여기 사진을 선택하고 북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첫 번째 사진은 보니까 판문점 사진 같고, 두 번째는 임진각, 세 번째는 균형 있는 추의 모습이 있고, 네 번째는 미사일 같죠. 다섯 번째는 색안경, 여섯 번째는 남북 이산가족 찾기, 뭐 이런 사진인 것 같아요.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북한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북한을 이해하는 가장 바람직한 자세는 뭘까? 이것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밑에 토론칸을 열어둘 거예요. 토론칸을 열어줄 테니까 거기에서 사진 번호와 그 이유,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오늘 배운 걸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북한을 바라보는 두 시각, 경계 대상이 있었고 협력의 대상이 있었어요. 북한을 이해하는 바람직한 자세, 균형 있게 이해해야 된다. 객관적 사실에 기초해서 이해해야 한다. 보편적 가치에 근거해서 이해해야 한다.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북한 주민은 어떻게 살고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